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여호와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부족한 종이 주님의 이름 의지하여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사백 년 종살이 가운데 속에서 고통 가운데 울부짖으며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의 도움의 손길을 구하였을 때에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백 년 종살이 고통 가운데 울부짖고 있는 그들의 고통을 보고 계시고 울부짖고 있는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야곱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 어린 양 피의 공로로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 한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로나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대한민국 자영업자들이 생계의 위협 속, 위협 속에서 불안과 고통과 아픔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못 살겠다, 힘들어 못 살겠다, 아버지 하나님 앞이 보이지 않는다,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다, 막막하다, 답이 없다, 길이 없다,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 막막한 상황 속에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모습을 보고 계시고 아버지 자영업자들의 울부짖는 아버지 기도의 소리를 듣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 가운데 속에서 아버지 건져주시고 살려주시고 도와주시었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영업자분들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영업자분들 생계를 도와주시옵소서. 먹고 사는 의식주 생활 아버지의 전반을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로 이 고통의 나날을 아버지 딛고 일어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전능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부르짖고 있는 아버지 자영업자들의 모든 모습을 보고 계시고 아버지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저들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도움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역사 가운데 우리 자영업자분들 아버지 생애 삶의 터전을 보살펴 주시고 의식주 생활 먹고 사는 길을 확실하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덧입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 위에 임한 코로나 전염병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일어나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국민들의 삶도 도와주시옵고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과 같이 활기차게 생활의 터전에서 움직이며 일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로운 축복된 역사가 살아계신 전능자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